자, 구십일 번 문제를 볼까요? <clears throat> 정상원가 계산 밑줄 쳐보세요. 정상원가 계산 밑줄 쳤니?
네.
네.
실제 원, 어, 예정원가 계산이란 말 쓰는 거야. 예정원가 계산. 여러분, 예정원가 계산은 잠깐만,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는 항상 실제고요. 제조간접비를 예정 배부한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뭐를? 제조 간접비를 예정 배부하는 것을 우리가 정상원가 계산 또는 예정원가 계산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어, 실제 원가 계산에 비해서 제품의 원가 계산이 지연된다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우리 라면의 원가를 계산 한번 해볼까? 제가 이런 표현 많이 이거 갖고 하는데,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매출 총이익이죠. 매출 총이익. 라면 한 그릇에 얼마니? 라면 한 그릇에 오천 원에 팔았어요. 라면 한 그릇 팔고, 야, 우리 얼마 벌었니? 잠깐만요. 원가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원가 계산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그러면 제조원가 명세서를 계산할 때 잘 봐요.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제일 첫 번째 직접 재료비. 직접 재료비로 표현할게요. 그냥 라면 한 봉에 천 원 들어갔어. 다시 라면 한 봉에 얼마 들어갔어요? 천 원이 들어갔어요.
천 원.
자, 두 번째는 직접 노무비. 주방장 인건비도 음, 뭐 예를 들어 천오백 원을 주기로 했어요. 직접 노무비 천오백 원을 주기로 했어요. 세 번째, 세 번째 뭐가 들어가야 되죠? 제조 간접비가 들어가야 돼요. 제조 간접비가, 자, 라면 한 봉 천 원, 주방장 인건비 천오백 원, 제조 간접비에 가스요금이 있는데 가스요금이 얼마인지 몰라요. 왜? 다음 달에 청구되잖아. 다음 달에 청구되지, 그치?
네.
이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그러면 는 하면 네 번째 제조원가를, 제조원가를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를 모르면 얘가 곧 매출원가가 되는 건데 얘도 알 수가 없죠, 그쵸?
네.
그리고 얼마를 벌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야, 우리 라면 한 그릇 팔는데 얼마 벌었니? 기다리세요. 다음 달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다음 달에 얘가 나오면 그때 가서 원가 계산이 되는 거지.
네.
그게 실제 원가 계산이야. 그래서 실제 원가 계산은 원가 계산이 지연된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실제 원가 계산은 원가 계산이 지연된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예정 원가 계산은, 정상 원가 계산은 이걸 예측하는 거지. 지난달 대비해서 어 지난달에 라면 하나 끓인데 가스요금이 오백 원 나왔던 것 같은데, 이렇게 예정 배부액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정 배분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라면의 원가를 얼마로 예측할 수가 있죠? 삼천 원으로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럼 여기 얼마 들어가죠? 삼천 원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얼마쯤 벌었다? 이천 원쯤 벌었다 라는 얘기죠. 정확한 게 아니라. 이게 예정원가 계산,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 거야? 정상원가 계산 이란 말 쓰는 겁니다. 자, 재료비하고 노무비는 다 뭐가 들어가는 건데? 실제 발생액이 들어가는데 제조간접비가 뭐가 들어가는 거라고요?
예.
예정 배분이 들어가는 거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실제 원가 계산에 비해서 제품의 원가 계산이 지연된다? 빨리 되죠. 그쵸?
네.
실제 원가 계산은 다음 달 말에나 된다고 그랬지, 그치?
네.
예정 원가 계산은 미리 설정해 놓는 거기 때문에 더 빨리 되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거 기역. 자, 니은은 직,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실제 원가로 측정한다. 여기 봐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는 실제 원가로 측정한다고 그랬지, 그치?
네.
맞습니다. 원가 계산 제도를 실제 원가 계산, 정상 원가 계산, 표준 원가 계산으로 구분하는 것은 관련 제품의 생산 형태에 따른 것이다. 여러분 밑줄 쳐볼까? 관련 제품의 생산 형태에 따른 것이다. 밑줄 치시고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이렇게 써보세요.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생산 형태에 따라서 구분하는 거는 뭐라고요? 정상 원가 계산이 아니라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주문 생산하는 데서 쓰는 게 뭐라고 그랬어? 개별 원가 계산. 대량 생산하는 데서 쓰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종합 원가 계산. 이렇게 생산 형태에 따라서 구분하는 것은 개별과 종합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기역과 디귿 이 번이 답이 되는 거고요. 자, 구십이 번 문제를 보시면 직접 재료비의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원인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물었습니다. 자, 어차피 거기 그 밑에 구십삼 번의 문제가 있으니까 공식을 한번 써볼게요. 실제 가격, 실제 가격 마이너스, 얘는 공식 모르면 안 된다. 표준 가격, 실제 가격 마이너스 표준 가격 곱하기 실제 수량. 실제 수량은 가격에서 가격을 뺐으니까 무슨 차이가 되는 거죠? 가격 차이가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실제 수량이 내려오면 되죠. 실제 수량 마이너스 표준 수량, 실제 수량 마이너스 표준 수량 곱하기 요 표준 가격이 내려오시면 돼요. 표준 가격 이렇게 하면은 수량에서 수량을 뺐으니까 얘는 무슨 차이가 되는 거지? 수량 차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요거까지 외워주라고 그랬어요. 요 표준 수량은 실제 생산량에 실제 생산량에 허용된 실제 생산량에 허용된 단위당 표준 수량, 실제 생산량에 허용된 단위당 표준 수량. 무조건 이 공식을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그럼 물음이 뭘 물었어요, 여러분들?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원인. 여기 봐봐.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원인. 실제 가격과 표준 가격의 차이겠죠? 그래서 원재료 시장 수요와 공급 상황에 따라서 발생할 수 있다. 여기 잠깐만요. 공급하는 자는 많은데 사서 쓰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이 올라가요, 떨어져요?
떨어질 테고, 그럼 불리한 차이가 발생할 테고. 맞잖아요, 그쵸? 공급자는 적은데 수요자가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서 비싸게 팔 수 있겠지, 그쵸? 뭐 그렇게 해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발생할 수 있는 거고요. 생산 과정에서 원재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 여기 봐요. 사용 관련된 거는 뭐죠? 사용 관련된 거는 수량 차이죠, 그쵸? 능률 차이라고 하죠. 다, 다른 말로. 그래서 원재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함으로써 발생하는 것은 수량 차이, 다른 말로 무슨 차이? 능률 차이란 말 쓰는 겁니다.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자, 표준을 설정할 때 고려한 품질 수준과 상이한 서로 다른 품질의 원재료를 구입함에 따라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 싸구려 사갖고 왔더니 계속 불량이 생겨서 계속해서 재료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있어요.
원재료 구매 담당자 능력에 따라서 유리하거나 불리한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죠, 그쵸? 물건을 싸게 사갖고 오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 있고 물건을 비싸게 사갖고 바가지 쓰는 사람이 있죠, 그쵸? 네, 그 사람 능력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구십삼 번 대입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직접 재료비 투입 수량이 천오백 킬로그램 여기 봐요. 그리고 가격 차이를 사용 시점에서 분리한다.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 이게 실제 사용 수량이거든요. 근데 얘는 구입 수량이 될 수도 있고요. 사용 수량이 될 수도 있어요. 얘는 얘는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얘는 무조건 뭐라고요? 사용 수량인데 얘는 만약에 구입 시점에서 분리한다 그러면 구입 수량이 들어가는 거고요. 사용 시점에서 분리한다 그러면 사용 수량이 들어가는 거야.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문제가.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얘는 무조건 뭐라고요? 사용 수량. 근데 얘는 뭐라고요? 구입 수량이 될 수도 있고 사용 수량이 될 수도 있다. 지금 문제는 뭐래요? 구입 시점이래요? 사용 시점이래요? 사용 시점이래요. 그럼 여기 봐봐. 요 사용과 요 사용은 같은 거지, 그치?
네.
만약에 구입 시점이다라고 하면 다른 거예요. 얘랑 얘랑은. 자, 어쨌든 지금 문제는 사용 시점이니까 같은 겁니다. 몇 킬로그램을 사용했다고 나와 있어? 천오백 킬로그램. 천오백 킬로그램. 여기도 똑같이 천오백 킬로그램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제 가격이 십오 원 나와 있죠? 여러분 여기가 십오 원이고요. 십오 원. 그 다음에 또 뭐 나와 있어요? 가격 차이가 칠천오백 원 유리. 여러분 유리한 차이는 마이너스지?
네.
마이너스 칠천오백 원 유리한 차이가 생겼어요. 물음이 뭘 물었습니까? 표준 가격을 물었지?
네.
얘들아? 표준 가격은 는 하면 이걸 X값으로 놔봐요. X값. X 곱하기 칠천오백 원은 아니지. X 곱하기 천오백 킬로그램은 마이너스 칠천오백 원. 그러니까 칠천오백 원 나누기 천오백은 마이너스 얼마 나오는 거지?
오.
오가 나오죠. 얘가 마이너스가 나와야지 마이너스 값이 나오잖아. 맞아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얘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네.
이십 원이 되는 거죠. 이십 원. 저 공식에 대입해서 그대로 대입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구십사 번 문제 보시면은 노무비와 관련된 자료는 다음과 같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노무비 관련된 공식을 한번 써볼까요? 노무비 관련된 거 실제 임률 마이너스 표준 임률 곱하기 뭐라고 하죠? 실제 시간. 임률에서 임률을 뺐으니까 무슨 차이예요? 임률 차이.
음,
자, 두 번째는 실제 시간 마이너스 뭐예요? 표준 시간 곱하기 표준 임률이죠. 시간에서 시간을 뺐으니까 쟤는 무슨 차이가 되는 거죠? 능률 차이. 그리고 여러분 얘는 얘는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실제 생산량에 허용된, 실제 생산량에 허용된 단위당, 단위당 표준 시간이라고 그랬어요. 단위당 표준 시간. 자, 여기다 대입해 주시면 되는 거죠?
네.
자, 표준 시간이 몇 시간? 사천 시간. 근데 얘들아, 단위당 표준 시간이 아니지, 그치?
네.
그냥 표준 시간이죠? 그 여기다 쓰시면 되죠, 그냥.
네.
사천 시간. 그래도 쓸 때는 항상 저렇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제 시간은 몇 시간 나와 있어요? 사천백 시간.
백시간.
사천백 시간. 그러면 위에도 몇 시간이 되는 거야? 사천백 시간.
사천백십.
가격 차이가, 불리한 차이가 팔만 이천 원. 임률 차이를 우리가 무슨 차이라고 하는 거야? 가격 차이라고 합니다. 불리한 차이니까 플러스예요. 플러스 팔만 이천 원. 플러스 팔만 이천 원. 표준 임률은 시간당 이백 원이다. 얘는 시간당 이백 원. 그럼 밑에도 시간당 이백 원 이렇게 나옵니다. 채워볼까 이제? 얘들아 여기 봐요. 사천백 시간에서 사천 시간을 빼주면 백 시간 나오죠? 백 시간 곱하기 이백 원 하면 얼마 나오지?
네.
이만 원 불리한 차이. 얘도 아까 불리한 차이라고 그랬어요. 자, 저 실제 임률은 어떻게 계산하나 한번 해볼까? 잠깐만 볼래? 이 실제 임률은 는 x값으로 놓으면 x 곱하기 사천백이 팔만 이천 원이죠. 팔만 이천 원 나누기 사천백 하면 얼마 나오지?
이십, 이십오.
어? 이십 원 이렇게 나오죠. x값이 이십 원. 얘가 플러스니까 얘도 플러스지, 그치? 그럼 얘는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백이십 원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백이십 원에서 이백 원 빼면 이십 원, 이십 원 곱하기 사천백 시간에서 팔만 이천 원 플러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지문을 살펴보자 이제. 직접 노비 실제 원가는 구십만 이천 원이다. 여러분 여기 봐요. 실제는 실제 곱하기 실제가 실제 노비죠.
네.
이거 곱해주면 이백이십 원 곱하기 사천백 시간 하면 구십만 이천 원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옵니다. 이번에 표준원가는 팔십이만 원이다. 여러분 표준원가는 그러면 표준 곱하기 표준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표준 곱하기 표준이 어디 있어? 여기 있네. 표준 곱하기 표준 팔십만 원이죠?
음,
팔십만 원이네. 이번에 틀렸어요.
실제 원가는 실제 곱하기 실제지만 표준 원가는 표준 곱하기 표준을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팔십만 원이 답이 되는 거고요. 노무비 총차이는 십만 이천 원 불리하게 나타난다. 여기 봐요. 총차이가 얘도 분리, 얘도 분리. 토탈 십만 이천 원 분리. 맞죠?
네.
자, 그 다음에 능률 차이는 이만 원 불리하게 나타난다. 이만 원 불리한 차이. 모두 맞습니다. 자, 변동제조간접비의 능률 차이는 얼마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변동제조간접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랬죠. 여기 변동제조간접비. 변동제조간접비 제일 먼저 뭐 들어갔느냐면 실제 발생액이 들어가시면 돼요. 실제 발생액. 그리고 여기는 실제 시간. 실제 시간 곱하기 표준 배부율. 표준 배부율 또는 뭐 예정 배부율 같은 말이에요. 예정 배부율. 자, 여기는 실, 어, 표준 시간 곱하기. 여기는 표준 시간 곱하기예요. 얘가 실제 시간이니까 얘는 표준 시간 곱하기. 표준 시간 곱하기 표준 배부율. 이렇게. 표준 배부율. 뭐 다른 게 표현하면 예정 배부율. 자, 요 표준 시간은 항상 이렇게 쓰라고 그랬어요. 실제 생산량에 허용된, 실제 생산량에 허용된 단위당, 단위당 표준 시간. 암기할 때 항상 이렇게 암기를 해야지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자, 대입하면은 실제 발생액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칠백십만 원 나와 있죠? 칠백십만 원. 여기 봐요. 실제 시간 기준, 자리가 바뀌면 안 돼요. 실제 시간 기준 예산액이 얼마? 칠백이십삼만 오천 원. 칠백이십삼만 오천 원. 이렇게 들어가고요. 얘는 실제 생산량 기준이지, 그치?
네.
맞냐?
네.
얘는 실제 시간 기준 예산액이고 얘는 실제 생산량 기준 예산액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네.
칠백만 원 나와 있어요. 칠백만 원. 그래서 이 자리가 바뀌면 안 되는 거라고. 실제 시간 기준 예산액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실제 생산량 기준 예산액을 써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차이를 우리가 소비 차이라고 합니다. 소비 차이 마이너스 십삼만 오천 원 나왔으니까 마이너스가 나오면 무슨 차이라고 그랬어요? 유리한 차이. 자, 이렇게 또 비교 한번 해볼까요? 능률 차이라고 합니다. 능률 차이는 음, 이십삼만 오천 원 플러스가 나왔으니까는 유리한 차이, 불리한 차이예요? 불리한 차이.
불리한 차이.
여기서 뭘 물었어요, 여러분들?
음.
아, 능률 차이를 물었으니까 불리한 차이가 답이 되는 거죠. 능률 차이를 물었으니까 불리한 차이. 구십육 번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조금 이따 정리하시고. 이천일 년도에 사업을 개시하였다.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 이십만 원일 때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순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물었어요. 자, 여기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 플러스 기초, 기초 재고 속 고정비, 기초 재고 속 고정비 공식이, 공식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라고 그랬을까요? 기말 재고 속 고정비, 마이너스 기말 재고 속 고정비.
이렇게 하시면 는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 나옵니다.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 나오는 거죠. 자, 요번 연도에 사업을 개시했으니까 기초가 있다 없다? 없다. 요번 연도에 사업을 개시했으니까 기초는 없고요. 음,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 이십만 원이래요. 이십만 원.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은 얼마니? 자, 여러분 여기 봐봐. 고정비를 물었죠? 맞아요? 재고자산 속 고정비, 그지? 그럼 거기 나와 있는 자리에서 매출원가는 재고자산이 아니지? 거버리세요. 매출원가는 재고자산이 아니니까 거버리세요. 옆으로 쭉 거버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재고자산이 뭐하고 뭐가 나와 있어요? 재공품과 제품이 나와 있고, 여기 봐요. 그러면 재고 속 고정비라고 그랬지? 변동비가 아니지? 변동비 찍 아래로 내려서 거버리세요. 그럼 뭐만 남습니까? 고정, 고정비 뭐 얼마 얼마 남아요? 재공품의 고정비 얼마? 육만 원. 제품의 고정비는 사만 원. 두 개 합쳐서 십만 원. 얘가 기말이잖아. 거꾸로 올라가면 얼마가 답이 되는 거죠? 삼십만 원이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번 연도에 사업을 개시했다라고 하면은 기초가 없다는 얘기고요. 공식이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 나올 때 기초 재고, 기말 재고 속 고정비니까 매출원가 필요가 없는 거고요. 변동비 필요가 없습니다. 구십칠 번 변동원가 계산, 전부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이다. 자, 옳지 않은 것은 물었습니다. 변동원가 계산은 내부계획, 통제 등 경영관리랑 관련되어 있고요. 전부원가 계산은 외부보고 목적이죠. 제품의 원가 구성이 전부원가 계산은 잘 봐. 재료비, 노무비, 변동재조간접비, 고정재조간접비 모두 다 들어갔죠. 근데 변동원가 계산은 뭐가 빠지는 거지? 고정재조간접비가 빠지는 거 맞습니다. 보고 형식은 전부원가 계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손익계산서를 전통적 손익계산서란 말써요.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매출총이익 이렇게. 근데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는 공헌이익 이렇게 계산하는 걸 공헌이익 접근법 손익계산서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모두 맞아요. 그럼 틀린 것은 사 번이죠? 뒤바뀌었습니다. 전부원가 계산은 생산량, 판매량 전부 다 들어가는데 이익의 결정 요인이, 변동원가 계산은 뭐만 들어간다고요? 생산량만 들어간다. 사 번에 틀렸고요. 여러분, 어, 초변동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물었어요. 초변동원가 계산은 매출에 뭐만 대응시키는 걸까? 재료비만 대응시키는 걸 갖다 우리가 초변동원가 계산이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은 불필요한 재고 누적 방지 효과가 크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답은 몇 번? 이 번이고요. 자, 구십구 번 문제를 보시면은 자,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전부원가 계산, 매출총이익, 변동원가 계산, 그 다음에 초변동원가 계산 구하라고 나와 있죠, 그쵸? 자, 제가 그래도 뭐 이게 익숙해져서 암기가 되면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지만 전부원가 계산부터 써볼게요.
네.
잠깐만.
전부원가 계산은 매출 마이너스 뭐라고 그랬을까요? 매출 원가. 이 매출 원가에 잘 봐요. 이 매출 원가에 잠깐만 잠깐만 자꾸 써서 암기를 한 다음에 뭐 요령을 피우더라도 매출 원가가 전부 다 들어가는 거야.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 여러분 직접 재료비 뭐지요? 변동비. 직접 노무비 뭐예요? 변동비. 제조 간접비에는 변동비와 고정비 다 들어가는 거. 얘가 뭐라고요? 전부 원가 계산인 거야. 는 하면 여기 봐요. 는 하면 매출 총익이 나오죠. 매출 총익 밑에 매출 총익 밑에 마이너스 판매관리비가 판매관리비가 매출 총익 밑에 판매관리비도 역시 마찬가지 두 개가 있어요. 변동 판매관리비, 변동 판매관리비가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고정 판매관리비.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 는 하면 얘가 영업이익이 되는 거예요. 영업이익. 공식 암기하라고 자꾸 써주, 어, 써주는 거야. 자, 변동원가 계산은, 변동원가 계산은 잘 봐. 매출에 매출 마이너스 공식이 뭐가 되죠? 변동비가 되는 거야. 자, 일단 이거 먼저 대입을 한 다음에 내가 해줄게요. 매출 단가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 거기에 판매 가격이 천오백 원 나와 있어요. 천오백 원. 자, 재료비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백이십 원. 자, 노무비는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구십 원. 변동제조간접비 얼마라고 나와 있어?
오십 원.
오십 원. 변동제조간접비 오십 원. 고정제조, 예, 예, 봐봐. 고정제조간접비지, 그치?
네.
고정제조간접비는 금액으로 나와 있잖아.
네.
나누기 생산량이 주라고 그랬죠?
네.
자, 오십만 원 나누기 생산량이 몇 개예요? 만 개.
만 개.
다시 한번. 얘네 다 단가로 들어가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오십만 원 나누기 생산량 만 개 하면 얼마 나오지?
네.
오십 원.
오십 원.
그럼 여러분 잠깐만 다 더해봐. 매출원가 얼마인가? 삼백십 원 나오죠?
네.
이백십 원에 삼백십 원 나오잖아. 삼백십 원. 그러면 천오백 원에서 삼백십 원을 빼주시면은 얼마?
구십.
천백구십 원이 매출 총익이 되는 거죠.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은 천백구십 원 곱하기 만 개. 만 개 팔았잖아. 만 개 생산해서 몇 개를 팔았어요, 여러분들? 만 개를 팔았어요. 어떻게 하느냐? 괄호 안에 단서 조건에 보면은 기초 제품과 기말 제품이 있대요, 없대요? 다 팔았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없대요.
얘들아, 기초 제품과 기말 제품이 없다는 얘기는 생산한 거 다 팔았다는 얘기니까 만 개 팔았으니까 곱하기 만 개에서 얼마? 천백구십만 원이 답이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답은 일, 일 번, 이 번은 아웃이지. 자, 이제 이걸 가지고서 여기 봐야.
네.
이걸 가지고서 변동원가 계산을 하면 여기 봐요. 매출은 얼마라고 그랬어? 매출은 천오백 원.
매출은 천오백 원 들어갑니다. 변동비가 여기 볼까? 직접 재료비, 직접 재료비 백이십 원, 직접 노무비, 직접 노무비 구십 원, 변동 제조간접비, 제조간접비 변동비가 얼마 들어가죠? 오십 원. 고정비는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죠. 요 변동 판매관리비가, 변동 판매관리비가 이렇게 오는 거죠. 변동 판매관리비가 오는 거야. 그래서 뭘 계산을 하면 되느냐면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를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죠?
공원.
공헌이익이란 말 쓰는 거라고. 근데 이 문제에서 변동 판매관리비가 있어요? 아, 있구나. 얼마 있어요? 사십오 원 있네요.
사십오 원.
다시 한번 얼마 있어요? 사십오 원.
사십오 원.
아까 여기 사십오 원. 얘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라고요. 얘는 고정비는 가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라고요.
안 돼요.
고정비는 어디로 가니? 밑으로 가는 거지, 그치? 고정비는 밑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 다 더해주면 이백십 원에다가 이백육십 원, 삼백오 원 나오죠? 맞니?
네, 맞습니다.
맞아? 삼백오 원. 천오백 원에서 삼백 원 빼면 천백구십오 원? 맞니?
네.
곱하기 만 개, 천백구십오만 원. 천백구십오만 원. 자, 여기에다가 이제 초변동 원가 계산은, 여기 봐요. 초변동 원가 계산은 매출. 자, 매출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천오백 원에다가 뭐만 대응시키는 거라고요?
오백
직접 재료비 백이십 원만 대응시킨 게 얘가 재료 처리량. 재료 처리량 공헌이익 이렇게 되는 거야. 재료 처리량 공헌이익은 백이십 원 빼면 천삼백팔십 원이죠. 곱하기 만 개. 그래서 천삼백팔십만 원. 답은 몇 번이 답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번.
자, 여기에 변동비, 고정비가 다 들어가면 전부원가 계산, 변동비에다 변동 판매관리비가 들어가면 변동원가 계산, 재료비만 들어가면 뭐라고요? 초변동원가 계산. 지우기 전에 백 번까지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서 설명하고 있는 원가 회피 개념. 여기 잠깐만. 고정비를 받아줬어, 안 받아줬어? 안 받아줬죠, 그쵸? 이걸 원가 회피 개념이라고 하는 거야. 전부 원가, 변동원가 계산. 근데 얘는 다 여기다 집어넣었지, 그치? 다 집어넣었죠, 원가를.
네.
변동비와 고정비를 다 부착시켰지?
네.
전부 원가 계산은 원가 부착 개념. 원가를 다 부착시켰잖아, 그치? 그래서 원가 부착 개념.
네.
그런데 원가 회피 개념은 얘를 원가에서 회피시켰지, 그치? 그래서 원가 회피 개념은 변동원가 계산.
네.
그래서 백 번의 원가 회피 개념의 근거를 두고 있는 원가 계산 방법은 변동원가 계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생한 원가가 미래에 동일한 원가의 발생을 방지할 수 없다면 그 원가는 자산성을 인정할 수 없다. 즉 고정비는 원가로서 자산성을 인정할 수 없다. 변동원가 계산을 뜻하는 겁니다.